안녕하세요. 청약의 신 아임해피 정지영입니다. 사전청약 7월 15일 바로 이제 드디어 스타트 하게 됩니다. 2021년 사전청약 3만 2천 호, 그리고 내년에 3만 호, 그래서 총 6만 2천 호를 사전청약합니다. 올해 사전청약은 1차, 2차, 3차, 4차에 걸쳐서 하는데요. 드디어 1차 스케줄이 나왔습니다. 7월 15일인데요. 11개 블럭에서 4,333가구 청약을 합니다. 제가 입지 분석부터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전청약 대상 단지 현황입니다. 여기서 지금 바로 보게 되면 현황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인천 계양으로부터 남양주 진접2, 성남 복정1, 의왕 청계, 그 다음에 위례가 지금 이제 청약을 할 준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전청약은 공공분양인 거 아시죠? 공공분양은 여러분 민간 분양하고 다릅니다. 그래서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는 특징적으로 얘기해서 첫 번째, 주택이 없어야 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이루어져야 되고요. 지금 여기서 분양하는 단지 위치가 다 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소득과 자산 조건이 있기도 합니다. 이런 조건들이 까다롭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공분양, 그러니까 사전청약을 할 대상자와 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사전청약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판단을 해야 되죠. 그 중에서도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는 청약저축, 그 다음에 주택청약 종합저축만 가능합니다. 예금과 부금 안 됩니다. 예금과 부금을 갖고 있다면 이 방송 끝까지 안 보셔도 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인천 계양 일반 공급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신혼희망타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신혼희망타운은 신혼부부, 그리고 그 다음에 신혼부부는 혼인신고 이후 7년 이내에, 그 다음에 한부모 가족, 그 다음에 예비 신혼부부, 이렇게 그 사람들만 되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 해당되지 않으면 지우셔도 됩니다. 그래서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신혼희망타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 그 신혼희망타운을 다 지워버리면 별로 남지가 않아요. 뭐야, 사전청약 많다고 하더니만 지금 안 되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신혼희망타운보다는 일반 공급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일반 공급에서도 이렇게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천 계양, 남양주 진접, 그 다음에 성남 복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면은 인천은 인천 사람만 되느냐? 아닙니다. 대규모 택지 지구 같은 경우에는 그 지역에 할당되고 인근 지역이 되는데 여기서 대규모 택지 지구 같은 경우에는 서울, 경기, 인천이 다 됩니다. 그러면 제가 동그라미를 쳐보겠습니다. 인천 계양이 대규모 택지지구고 남양주 진접이가 대규모 택지지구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서울, 경기, 인천에 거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 공급에 지금 공공분양을 노린다면 신혼희망타운에 해당되지 않다면 인천 계양과 남양주 진접밖에 없다라는 거죠. 성남 복정 1 같은 경우는 성남 거주 2년이 우선합니다. 사람이 많기 때문에 거의 지역에서 이제 완판 <laughs> 청약이 다 차지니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서울, 인천, 경기, 인천, 계양과 남양주, 진접 이 세 개를 하는데, 그러면 제가 가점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공공분양은 납입 인정 금액입니다. 어떤 거냐면 여러분 단군신화 아세요? 단군신화. 여기서 호랑이가 있고 그 다음에 곰이 있습니다. 호랑이를 어떻게 그릴까? 호랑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오랫동안 그 쑥을 먹고 마늘을 먹으면 사람이 된다고 했는데 호랑이는 나가버린 거죠. 집을 사서 나간 거예요. 이렇게 웅녀처럼 오랫동안. 그런데 오래인데 그냥 오래 있으면 안 돼요. 마늘과 쑥을 10만 원어치를 매달 먹은 사람이 더 우선합니다. 그게 바로 납입 인정 금액입니다. 여러분 2만 원도 넣고 50만 원까지 넣는데 이렇게 많이 먹을 필요도 없고 적게 먹으면 안 돼. 딱 10만 원어치만 먹어. 그래서 그걸 매달 합한 가격 그 10만 원어치를 다 더해서 이 많이 이렇게 된 사람을 순서로 해서 이게 인정하는 거예요. 납입 인정 금액이에요. 이 순서대로 뽑는 거예요. 가점하고 다르죠. 그러니까 일반 공급에서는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납입 인정 금액 확인하는 방법은 청약홈에 여러분들의 인증서를 누르면 납입 인정 금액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세요. 그리고 아까 소득과 자산 조건이 있다라고 했는데 사실 공공분양의 85%는 특별 공급이고 15%가 일반 공급입니다. 여기서 소득과 자산을 보는 특별 공급은 여러분 기억하세요. 신생다노, 신생다노, 신혼부부, 생애 최초, 다자녀, 노부모는 소득과 자산을 봅니다. 그리고 이게 15% 중에서 일반 공급 안 보나? 봅니다. 그 보는 거는 60제곱미터 이하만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60제곱미터 이하에 해당되면서 일반 공급을 넣는다면 소득과 자산 조건을 맞춰야 되는 거죠. 와, 계속 탈락자 나옵니다. 나 소득과 자산 안 맞아. 소득과 자산은 여러분 사전청약 사이트라든지 사전청약 사이트에 잘 나와 있어요. 소득과 자산 체크하시고 내가 봤을 때 거의 안 된다. 나 월급 많이 받는다. 이러면 여기에다가 넣어야 되는 거죠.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물량 엄청 줄어들었죠. 그리고 223에서 85%가 특별 공급이면 정말 적은 숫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청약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부터 따지고 그 다음에 청약을 해서 납입 인정 금액으로 이제 당락이 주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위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의왕청계랑 위례는 신혼희망타운이라서 이제 얘기 안 하고 지금은 나중에 신혼희망타운 제가 한꺼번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거는 해당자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 인천 계양과 남양주 진접이 성남 복정 1이 도대체 어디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택지정보 지도 서비스를 보게 되면 먼저 인천 계양을 가보겠습니다. 인천 계양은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인데요. 지금 분양하는 것들은 지금 여기 공공분양 여기 이 자리라고 합니다. 대략적으로 박촌역 인근에 있다 그러죠. 박촌역을 도보권으로 오랫동안 걸어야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지도 거리가 나왔는데요. 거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한번 700m면 뭐 걸어 다닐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정확하게 위치는 사실 나와 있지 않아서 앞으로 이게 그렇게 되니까 걸어 다닐 수는 있겠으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박촌역으로 해가지고 계양역으로 해서 지금 김포공항까지 간다면 이 계양역은 인천공항철도라고 해서 인천공항철도 지금 인천공항을 지나서 마곡을 지나서 마곡을 지나서 수색을 지나서 공덕을 지나서 이제 서울역까지 이렇게 있는 거기 때문에 업무지구를 거의 다 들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박촌역을 이용해서 계양역까지 가서 그 다음에 뭐 9호선, 뭐 8호, 5호선, 그 다음에 공항철도를 이용해서 이렇게 가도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 사전 청약을 할 때 과연 납입 인정 금액이 얼마나 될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여러분 여기서 납입 인정 금액 같은 경우는 60제곱미터 이하 있잖아요. 요거는 조금 낮습니다. 왜냐면 소득과 자산이 조건이 있으니까. 그런데 지금 이게 높은 거 있잖아요. 높은 거 이렇게 아이고 색깔을 바꿔야 되는데 요렇게 높은 거 있잖아요. 요렇게 요거는 조금 높습니다. 이게 얼마 되는지 몰라서 이렇게 놓고 요거는 조금 높아요. 요거는 조금 낮고. 그러니까 조건 되는 사람이 그리고 많이 탈락자가 생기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높다 낮다라고 얘기하는데 과연 얼마나 될지 제가 생각할 때는 1,500만 원 이상이 돼야지 명함을 내밀겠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지금 인천 계양이 있고요. 남양주 진접으로 가보겠습니다. 남양주 진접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남양주 진접인데요. 바로 왕숙지구 바로 붙어 있어서 거의 왕숙지구라고 표현할 정도로 바로 길 건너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럼 진접 2니까 진접 1이 있겠죠. 여기 원래 택지지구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남양주 진접 2는 나중에 여기가 4호선이 지나가게 됩니다. 4호선 연장이 되거든요. 여기 역세권으로 돼가지고 지금 보면은 요게 여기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보면은 지적도를 볼 수가 있을까? 지적도를 못 보면 네이버 지도로 보면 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양주 진접은 이렇게 되어 있고, 한번 눌러보면 지금 어디에 이용 계획도가 지금 아마 블럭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오케이, 블럭이 다 정해져 있죠. 지금 보면은 남양주 진접은 A1 블럭이 어디냐? A1 블럭이 여기고요. 그 다음에 B1 블럭이 어디냐? B1 블럭이 여기 있습니다. B1 블럭 같은 경우에는 역세권하고 아주 가깝겠죠. 아직 역은 나오진 않았지만 대부분 이렇게 상업지에 생기기 때문에 그래도 다 역세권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남양주 진접 같은 경우에는 입주하자마자 4호선으로 출퇴근이 가능한 역세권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성남 복정입니다. 성남 복정은 제가 성남 분석해드린 영상도 있습니다. 제가 체크해서 올려드릴게요. 복정 1입니다. 복정 1 같은 경우는 이게 왜 그러냐면 66만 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성남 복정 같은 경우에는 네, 성남에 거주한 2년 거주한 사람이 우선입니다. 와, 나왔습니다. 지금 성남 복정 같은 경우는 A1 블럭이 이렇게 되네요. A1 블럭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여기 역세권으로 8호선이 바로 개통할 예정이기 때문에 입주하자마자 8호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해보면 인천 계양이 아닌 남양주 진접이랑 성남 복정 1이 바로 택지지구예요. 3기 신도시 믿냐? 안 된다. 그렇지만 남양주 진접이랑 성남 복정은 원래 택지지구로 예전에 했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히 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3기 신도시 안 간다고 3기 신도시 뭐 사전청약 포기하지 말고 사전청약 안에 3기 신도시가 있고 소규모 택지지구도 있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